네, 빨리 합니다. 네, 여성 관련주죠. 마녀공장 역시 배신을 하지 않고 굉장히 높은 수의 결과가 나왔죠. 일단은 네, 공모가가 네, 밴드 상단을 초과해서 네, 결정이 됐고요. 만 사천 원에서 십 퍼센트 이상 초과된 금액에 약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네, 상단을 네, 초과한 거고요. 어, 삼백이십억, 뭐 백억, 이백억 대는 아니니까 네, 일반 투자자 배정이 오십만 주니까 이십오만 주 균등이기 때문에 추첨이겠죠. 네. 네, 수요예측 결과가 천팔백이 나왔습니다. 네, 올해 가장 높은 거죠. 나노팀이 천칠백이십 몇인가 나왔었죠. 네, 천팔백, 천칠백 대는 몇 개 종목 있었는데 천팔백은 처음이고요. 올해는. 네, 가격 분포를 보면은 만 육천 원에 이십삼 퍼센트, 네, 만 육천 원 초과가 이거 다 다음에는 네, 칠십 한 사 퍼센트 정도 되네요. 네, 그 아래쪽에도 있고, 네. <laughs> 기간도 생각이 없는 분들도 있고 있는 분들도 있고 그런가 보네요. 네. 네, 기간 확약도 네, 어, 여기 보면은 네, 이게 전체 물량이고요. 네, 이게 미확약이고 미확약이 육십일 퍼센트, 네, 확약이 네, 삼십구 퍼센트죠. 어, 비교적 높아요. 네, 어, 천칠백 대 뭐 수요예측 보여준 종목들도 확약이 십 퍼센트도 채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 삼십구 퍼센트, 사십 퍼센트 가까이면은 확약이 꽤 높은 거고, 실제로 네, 청약 이후에 더 올라갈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 보이고요. 네, 이게 십오 일 확약이고, 네, 이게 일 개월, 네, 이게 삼 개월, 네, 그리고 마지막 이게 네, 육 개월 확약 수량입니다. 유통 가능 물량이 네, 십칠 퍼센트밖에 안 되죠. 네, 십칠 퍼센트. 네, 어, 확약이 삼십구 퍼센트. 네, 이게 더 올라간다 그러면은 이게 더 내려가겠죠. 지금 이 상태로 계산한다 그래도 네, 빨주비가 이 점 삼 정도 나오고요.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은 게 좋은 거죠. 이 정도면. 네, 뭐 한 사 정도까지도, 사, 오 정도까지도 가능해 보이고, 유통 가능 물량 중에 네, 십이 점 이일 퍼센트가 네, 신-, 공모주주고요. 네, 그런데 문제는 청약이 이십오, 이십육 일인데 네, 환불일이 삼십일 일이죠. 네, 대체휴일 이십구 일이 끼어 있기 때문에 네, 환불일이 <laughs> 삼십 일이다 보니까 어, 마이너스 통장 써야 할 분들은 네, 오 영업일 동안 오 일, 오 일간 네, 대출을 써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자기, 자, 자기 자금이 있다 그래도 네, 은행 이자나 이런 부분도 감안해야 되기 때문에 네, 진영이 한 사조 정도 들어왔으니까 네, 그거보단 더 들어오겠죠. 네, 한 육조, 칠조 정도까지도 네, 들어오지 않겠나 싶은데 네, 어, 환불이 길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영향을 일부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럼 한 오조, 육조? 균등은 추첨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수수료 이천 원 내고 나면은 그다인 것 같고, 천상 비례 청약을 해서 받아야 되는데 역시 공모 규모가 작다 보니까 네, 먹을 건 없겠죠. 가능한 균등을 하고 비례는 네, 모르겠어요. <laughs> 저는 마이너스 통장을 써야 되기 때문에 네, 하여간 뭐 금요일날 경쟁률을 어느 정도 보고 네, 고민을 해봐야겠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